네, 저는 스마일보이 홍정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책은 제가 그 교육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런 책이 꼭 필요하겠구나. 그래서 제가 은퇴 기념으로 제가 쓴 아이디어 발상에 관한 책이 되겠습니다. 지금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21세기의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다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이제 이때 키워드가 뭐냐면, 첫 번째가 인공지능, 두 번째가 빅데이터, 그 다음에 로봇, 이런 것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이제 이런 시대에는 사람을 대신해서 이런 새로 그 개발된 기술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대한테 우리 시대가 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러면 인공지능이 우리를 대신해서 다 하게 되면 우리는 뭐를 해야 되죠? 우리가 할 일이 자꾸만 줄어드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은 VUCA 시대라고 해요. 그러니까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대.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겪었던, 어떻게 앞날을 우리가 아무리 어떤 방법을 하더라도 이게 바라볼 수 없는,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살았잖아요. 근데 앞으로 이런 일들이 더 많아질 거라는 거예요. 이런 일들이. 제 생각에는. 그 다음에 우리가 생활 속에 뭐 에어비앤비라든지 뭐 우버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는 그 이런 계획적으로 어떤 기업이라든지 정부라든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었는데, 이제는 그런 계획을 세워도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 여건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자연재해 때문에 지금 비가 안 오고 가뭄이 지속되고, 이게 어떻게 옛날에는 이런 것들이 그 인공적으로 어떻게 인간이 어떻게 해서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은 안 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이렇게 우리한테 주어진 현실은 너무 어렵고 너무 힘든 그런 환경이다. 그럼 우리가 앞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뭐냐면 창의적 사고예요.
그 창의적 사고 중에서도 우리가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아이디어가 중요한데 그 아이디어 발상을 어떻게 하는지 사람들이 잘 몰라요. 그래서 제가 그 아이디어 발상에 관한 여러 가지 방법론을 정리해서 각각 방법에 대해서 어떤 방법이고 어떤 순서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여기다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생활이든지 전문 영역에서도 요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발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런 책을 썼습니다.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 처한 현실이 승자 독식 시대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죠? 가진 자가 다 갖는. 지금 뭐 우리가 그 작년에 아카데미 영화에서 그 상을 받은 기생충도 결국은 양극화. 그것도 어떻게 보면 승자 독식 시대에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. 이제 그러면 앞으로 승자 독식 시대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이제 그것이 중요하잖아요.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마도 이런 교육을, 이런 영상을 보거나 이런 교육을 받는 것도 내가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이런 걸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결국은 그건 뭐냐면 앞으로는 이 창의적 사고를 가진 자, 지식을 가진 자, 아이디어 발상을 할 수 있는 자가 경쟁에서 이길 수 있고 부와 권력과 지위를 얻는다고 미래학자 토플러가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1970년도에 이 얘기를 했는데 그게 지금 현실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력을 갖춘 자만이 승자 독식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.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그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제가 은퇴하면서 뼈저리 느낀 게 뭐냐면 내가 은퇴하기 전에 다른 뭐 취미 생활을 하기 위해서 뭐 악기를 배우고 이런 걸 좀 했거든요. 제가 뭐 성악도 배우고 그랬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제가 즐길 수 있어도 은퇴 후에 제 생활에 어떤 경제활동하는 데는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. 그렇다 보면 여러분들 어차피 이제 앞으로 은퇴를 해야 되잖아요. 그렇다 그러면 미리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자격증을 따세요. 자격증도 로봇이나 인공지능이나 이것이 할 수 없는 그런 일. 그건 뭐냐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감성이 있거든요. 그 센스가 있거든요. 그것을 길러가지고 사람의 손으로, 사람의 몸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을 따면 아무리 세상이 바뀌고 예측을 못하는 VUCA 시대에 살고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자격증을 꼭 따세요, 여러분.
인생이란 디자인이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디자인을 해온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 디자인이 지금 만족하세요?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디자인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을 만족하게, 아, 내가 잘 살고 있구나, 내가 성공하고 있구나, 이게 디자인입니다. 여러분들, 디자인은 만들어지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멋있는 인생 디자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